자자자자자. 먹어. 예쁜이 먹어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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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 먹어요. 하나밖에 없어.
왜 애기를 너무 많이 먹인 거 아닌가?
하나만 줘. <laughs>
거석을 줘. 제시를 주라고. 제시.
얘 사료 먹는데.
어.
어차피.
누구가?
얘 둘이는 사료 먹는데.
아, 금방 캔밥 다 먹었거든.
아, 또 먹어?
응? 지금 추루도 지금 겁나게 몇 개씩 먹어 지금.
또 먹어? 또 먹네, 니들.
근데 도전적으로 먹는다니까.
어, 자. 자, 이리 와. 니는 안 돼. <laughs> 너가 추루 좋아하지. 먹고 싶지. 네 동생 주려고. 야, 카우스, 어메, 저 누구대?
누구?
오!
어?
복길이!
복남이, 복남이.
<laughs> 복남이. 이리 와.
복남아!
<laughs> 복남아. 내 눈에 띄지 말아야 되는데, 아분다. 네.
어찌가 경쟁자가 다 왔어, 경쟁자가.
<laughs> 복길아, 이리 와. 자.
복남이다고.
복남이. <laughs> 이리 와. 복남아, 이리 와. 아, 얘들 있으니까 뭐다? 동생들 어딨어? 이리 와. <laughs> 가까이 오네. 이리 와. 줄까? 추루 좀 줄까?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? 기다려봐. 추루 줄게. 알았지? 응? 너 이름 샨이 너무 안 어울리는데.
샤니.
<laughs> 샨.
샤니 먹어, 밥 먹어.
아, 자, 이리 와.
밥 먹어.
이거 치워보자.
이따가 그거 놓치면은 나는 그거 하려고 돌아가서 잡아와야 돼.
자, 먹어. 얘는 추루 줘야겠다. 아, 먹는다.
얘는 잘 먹어요. 얘네들은 캔밥은 잘 먹지. 건사료
이거 맛있는 거 먹자. 얘도 어저께도.
얼른 먹어. 너 혼자 왔어?
아줌마 둘이 부담스럽냐? <laughs> 이거 드문데. 자, 요거.
누구? 제시.
예.
잡아간다며.
내가 얘 말고 까만 애. 까만 애가 제시예요. 이름이 너무 안 어울려.
아이고, 그걸 제시 닮게.
자, 얘가 예쁘다고.
하우스가 제시 닮게.
이게?
그래. 하우스가 제시요.
나